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인기 순위 상승. 손빈아와의 치열한 대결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며 많은 팬들을 놀라게 했다. 두 사람의 무대는 강렬한 감동을 선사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주말 미스터트롯 삼 분 준결승 일 라운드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치열한 경쟁의 장이 되었다. 방송 구 회에서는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극적인 장면들이 연달아 펼쳐졌으며 그 중심에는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노력과 진심을 무대 위에 담아낸 김용빈이 있었다. 이번 무대에서 김용빈은 이전 어느 때보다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시청자와 팬들 사이에서 인기도와 화제성을 동시에 잡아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감성과 열정을 그대로 전달하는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변화된 모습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김용빈은 이번 대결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해석으로 내가 바보야라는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그의 목소리에서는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무대에 대한 진지한 태도가 묻어나왔으며 그가 보여준 감정의 깊이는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다. 비록 이번 직접 대결에서는 손빈아와의 점수 차이로 아쉬운 결과를 남겼지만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삼백오십 점 만점의 최고 점수를 기록하며 그의 진정성과 열정이 팬들에게 얼마나 깊게 전달되었는지를 여실히 증명했다. 손비나 역시 이번 무대에서 화려한 무대 매너와 강렬한 보컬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시선을 사로잡는 동시에 세밀한 감정 표현과 탄탄한 가창력이 돋보였다. 두 사람의 무대는 서로 다른 매력과 스타일로 각자의 영역에서 빛을 발했으나 결국 팬들의 선택은 김용빈에게로 쏠리게 되었다. 이는 단순히 한 경연의 승패를 넘어서 팬들이 느낀 진심과 열정을 반영하는 결과로 평가된다. 이번 대결은 미스터 트롯 삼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김용빈은 방송 초반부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진심을 바탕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을 맞이했다. 그의 눈부신 순위 상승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쌓아온 실력과 끊임없는 자기 발전의 결과임을 여러 평론가와 언론은 극찬하고 있다. 무대 뒤편에서부터 수없이 쏟아진 응원 메시지와 팬들의 열렬한 지지는 단순한 인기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김용빈은 그동안 대중과의 소통을 위해 항상 겸손한 태도와 꾸준한 노력으로 무대를 준비해왔으며 이번 성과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진정한 음악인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엿볼 수 있게 해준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의 진실성이 스며들어 있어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도 관객과의 깊은 소통을 이끌어내는 힘이 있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개인 간의 승부가 아닌 미스터 트롯 삼 전체의 흥행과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전국 시청률 십사 점 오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는 시청자들이 이 프로그램에 얼마나 몰입하고 있으며 각 무대마다 전해지는 감동과 열정이 얼마나 강렬한지를 보여준다. 이러한 결과는 단지 순위 경쟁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다. 김용빈이 이번 무대에서 선보인 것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하나의 예술적 표현이었다. 그의 노래에는 지나온 시간의 아픔과 기쁨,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겨 있었고 그것은 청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한편 손빈아의 강렬하고 화려한 무대 또한 그녀의 뛰어난 실력과 카리스마를 재확인시켜 주었으나 이번 대결에서의 결과는 팬들이 김용빈에게 더욱 깊은 애정을 보낸 결과로 해석되고 있다. 특히 김용빈은 방송 초반부터 눈에 띄는 열정과 진정성으로 주목받아왔던 만큼 이번 성과는 그의 커리어에 있어 큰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의 장을 넘어 그가 쌓아온 노력이 얼마나 값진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다. 평소 소극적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트로트 가수들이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있는 지금, 김용빈은 자신만의 색깔로 새로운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 이번 경연 무대에서는 단순히 점수로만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각 가수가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 감동, 그리고 대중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한 평가 요소로 작용했다. 김용빈은 자신이 가진 음악적 역량을 무대 위에서 여실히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그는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실하게 보여주었다. 그동안 김용빈은 꾸준한 연습과 자기개발을 통해 자신만의 무대 스타일을 완성해왔다. 수많은 무대 경험과 라이브 공연을 통해 터득한 그의 가창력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청중들의 마음에 직접 닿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는 자신만의 감성을 바탕으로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의 삶의 이야기를 담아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한다. 이번 미스터 트롯 삼 분 무대에서는 그러한 그의 음악적 깊이와 열정이 다시 한번 돋보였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심이 무엇보다 값지다고 평가되었다. 또한 김용빈의 이번 성공은 단순히 그가 잘한 한 번의 공연으로만 설명할 수 없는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팬심과 무대 뒤에서의 땀과 눈물이 만들어낸 결과임을 여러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 이야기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그를 응원해왔으며 이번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애정의 결과라는 평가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김용빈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고 있으며 그의 미래를 향한 발걸음에 큰 힘이 되고 있다. 이와 같은 결과는 미스터 트롯 삼 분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프로그램은 단순히 경쟁을 넘어 각 가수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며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무대가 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 장르 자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시청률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의 화제성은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 각 가수가 보여주는 음악적 다양성과 진정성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증거로 볼 수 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는 김용빈과 손빈아 두 명의 가수가 각기 다른 매력을 뽐내며 상반된 결과를 만들어냈지만 결과적으로 두 사람 모두가 미스터 트롯 삼의 무대를 빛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변함없다. 손빈아의 화려하고 강렬한 퍼포먼스는 그녀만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뛰어난 보컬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으며 그녀 역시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큰 아티스트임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켰다. 반면 김용빈은 비록 직접적인 점수 경쟁에서 아쉬운 결과를 기록했지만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반응과 순위 상승은 그가 단순한 경연 참가자를 넘어 진정한 음악인으로서 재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음을 보여준다. 무대 뒤편에서부터 전해지는 수많은 이야기들은 김용빈이 겪어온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그리고 그를 이 자리에 서게 한 열정의 기록으로 채워져 있다. 수년간의 연습과 여러 차례의 무대 경험, 그리고 수많은 실패와 성공의 반복은 그가 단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갈고 닦아온 증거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쌓아온 시간의 무게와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녹아있다. 이러한 점은 단순히 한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성과를 넘어 앞으로 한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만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평가된다. 또한 이번 방송은 음악 평론가들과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여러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무대를 감동의 폭발지라고 표현하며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청중의 심장을 울린다고 극찬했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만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모습을 통해 관객과의 소통에 성공했다고 평가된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경쟁의 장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적 경험으로 승화되었으며 이를 본 시청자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지 못할 감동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한편 미스터 트롯 삼 분 자체도 이번 대결을 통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번 무대를 계기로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함께 각 가수가 자신만의 개성과 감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이는 단순히 경쟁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각 가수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그 이야기로 시청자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나갈 수 있는 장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김용빈의 이번 성공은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증폭시킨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 어린 감동은 단순히 한 번의 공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더욱 많은 도전과 성장을 예고하고 있다. 이미 여러 음악 전문가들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아우를 수 있는 종합음악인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다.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용빈의 무대에 대한 찬사와 함께 그가 겪어온 노력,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넘쳐 흐르고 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뜨거운 열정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하며 이런 무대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과 열정이 그대로 묻어난다는 반응을 이어갔다. 또한 일부 평론가들은 이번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를 두고 단 한 번의 점수 경쟁이 아닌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진정성이 오늘날 음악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임을 보여준다고 평가하며 앞으로의 그의 행보에 기대감을 표명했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김용빈 개인의 성공을 넘어 미스터 트롯 삼 분이라는 프로그램이 지닌 감동과 열정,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프로그램 내내 각 가수가 선보인 다양한 무대는 관객들에게 한편의 드라마 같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 안에는 각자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특히 이번 치열한 대결은 무대 위에서의 승패를 넘어서 진정한 음악인의 면모와 팬들이 느끼는 감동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김용빈은 이번 경험을 통해 앞으로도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더 나은 무대와 음악적 색깔을 선보이겠다는 굳은 다짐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의 열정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오직 음악에 대한 사랑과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앞으로 나아갈 원동력이 될 것이다. 앞으로 다가올 무대에서 그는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의 성장 스토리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가슴속 깊은 곳에 감동으로 남을 것이다. 그동안 김용빈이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만은 않았지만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결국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번 대결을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감성과 인간미가 넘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분명히 보여주었으며 이는 앞으로 한국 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또한 손빈아와의 대결에서 드러난 두 사람의 상반된 무대 매너는 앞으로 미스터 트롯 삼가 지닌 경쟁력과 프로그램의 다양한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두 아티스트는 각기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그들의 열정과 무대에 대한 헌신은 한데 어우러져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이와 같은 변화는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고 있다. 현재 방송 관계자들과 제작진은 앞으로 더욱 치열하고 다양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각 가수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고 관객들과 진솔하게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할 계획이다. 김용빈과 손빈아를 비롯한 여러 참가자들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앞으로의 방송에서 더욱 기대되는 부분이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번 대결을 통해 보여진 두 아티스트의 열정과 노력에 큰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김용빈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손빈아의 강렬한 무대가 어우러진 이번 경연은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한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선사한 셈이다. 이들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며 두 사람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음악계의 미래를 열어갈 것이다. 결국 이번 미스터 트롯 삼 준결승 무대는 단순히 순위 경쟁이라는 틀을 넘어 진정한 음악적 열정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한 사람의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과 같은 순간들을 담아내는 귀중한 기록이 되었다. 김용빈이 이번 대결에서 보여준 변화와 열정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의 결실임을 증명하며 앞으로도 그가 음악과 무대 위에서 어떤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처럼 김용빈의 무대는 단 한 번의 공연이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가 담긴 서사시와도 같다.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의 진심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앞으로 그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팬들의 응원과 함께 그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것이며 그 여정 속에서 또 다른 감동적인 순간들이 쏟아져 나올 것을 기대하게 한다. 한편 이번 경연을 통해 드러난 두 아티스트의 개성과 무대 매너는 단순히 경쟁을 위한 요소를 넘어서 한국 음악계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중요한 메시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전하며 그들이 앞으로 만들어갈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될 것이다. 오늘날의 미디어 환경 속에서 음악과 예술이 전달하는 감동은 단순한 순위나 수치로 환원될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임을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김용빈의 목소리에 담긴 진솔함과 손빈아의 강렬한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번 순간은 단지 한 프로그램의 승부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와 대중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새로운 메시지로 다가온다. 앞으로도 김용빈이 보여줄 무대와 음악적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팬들과의 끈끈한 소통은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 음악 그 자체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귀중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오늘 밤 한 사람의 목소리가 만든 감동과 열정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 기억으로 자리 잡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새로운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되었다. 김용빈은 이미 여러 차례의 무대 경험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구축해왔다. 이번 미스터 트롯 삼 분 무대는 그가 쌓아온 경험의 결정체였으며 동시에 앞으로 나아갈 미래를 위한 소중한 디딤돌이 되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위에서의 진심은 단순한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한다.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어줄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스토리와 도전은 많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줄 것이다. 이번 대결에서 드러난 치열한 경쟁과 무대 위에서의 뜨거운 열정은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서 각 가수가 가진 고유의 매력과 열정이 얼마나 소중한 자산인지를 일깨워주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사람 모두 앞으로 각자의 길을 걸어가겠지만 그들의 무대가 남긴 감동과 메시지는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이처럼 미스터 트롯 삼 분 준결승 무대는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았으며 그 안에 담긴 열정과 감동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김용빈이 보여준 변화와 순위 상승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의 결과물로 앞으로 그가 나아갈 길에 대한 큰 기대를 품게 만든다. 오늘 밤 한 사람의 목소리와 그가 만들어낸 감동적인 무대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며 그의 미래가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결국 이번 미스터 트롯 삼 분 무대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음악과 예술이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깊은 울림과 감동의 가치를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김용빈이 이번 무대에서 선보인 진심 어린 열정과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그의 무대에 담긴 한 줌의 진심과 수많은 팬들이 보내는 뜨거운 응원은 앞으로 펼쳐질 그의 새로운 도전을 향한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이다.
이처럼 오늘 밤 방송된 미스터 트롯 삼 분 준결승 무대는 단순한 한 편의 경연을 넘어 한 사람의 열정과 진심이 어떻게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준 감동의 순간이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사람 모두 각자의 길을 걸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대를 빛낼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이다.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 속에 김용빈은 오늘 보여준 그 열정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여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이다.